안녕하세요. one's note 정수입니다. 오늘 너무 좋은 날이에요. 오늘 쿠킹 아, 가르쳐줄 겁니다. 네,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뭐냐, 오늘은 베, 쿠킹하면서 지금 우리가 볶음밥을 만들 거예요. 자, 필요한 재료랑 도구입니다. 먼저 요 두 개. 당근, 당근이랑 호박, 단호박, 그 다음에 으, 뜨거워, 씨. 햄. 지금 저 다 데펴놨고요. 일단 쓸 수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뜨거워. 그리고 네, 이거 더블 욕 두 개, 두 개, 요 욕 두 개입니다. 그리고 자, 칼이 필요하죠. 잘라야 하니까. 네. 자, 이제 요리하는 과정을 보여주겠습니다. 네, 자, 준비 시작. 우후! 네, 재료 준비 다 하셨으면 일단 요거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일단 요게 보이고요. 네, 일단 요거를 일단 잘라보겠습니다. 먼저 단호박부터 조리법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를 쭉 자르세요. 네, 그럼 이렇게 나오죠? 네, 그러면 요거를 네모 모양으로 잘라야 합니다. 사각을 자르세요. 근데 여기 끝에는 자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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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이게 한 방에 이렇게 자르세요. 그럼 네모 모양이 나오죠? 그 다음에 작업을 시작하는 겁니다. 쭉, 쭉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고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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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 이렇게 하고요. 칼 교체할게요. 자, 새로운 칼. 이렇게 하고 이게 더 잘 잘릴지 모르겠네요. 으, 안 잘립니다. 그러니까 새 칼로 교체하겠습니다. 자, 짜자잔. 자, 이렇게 일단 하고 안 잘린 칼 없애고
이거 다 먹는 거예요. 다 잘라서 드세요.
쭉 이렇게 하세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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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일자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자르고 짠, 짠. 네, 이렇게. 그냥, 그냥 쭉 일자로 자르세요. 먹기 편하게만 하면 돼요. 원하는 개인 사양으로 하세요. 어, 그 다음에 위험한 또 그리고 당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
어, 칼소리 많이 나시죠? 네, 요리하는 칼소리지. 하나, 둘, 두 개. 하나, 둘, 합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이제 여기. 하나, 하나, 하나. 오. 글쎄, 아니, 그건 아니야.
배웠어?
여기에 이렇게 주름 나서 본 거야.
음.
주름 났나? 합. 오케이. 내가 먼저 자르고 있잖아. 더 작게 자릅시다. 슉, 조심. 이제 여기 큰 걸로. 네, 이제 불 준비하고요. 네, 불 준비하세요, 이제. 자르고. 먹기 좋게 자르세요. 자, 이제 두 번째. 햄. 오, 진짜 뜨거워요. 오, 아, 뜨거워. 씨. 뺍시다. 아, 여기 미리 이렇게 잘라져 있군요. 네, 자, 감사합니다. 자, 여기요. 자, 이거는 잘 잘라지기 때문에 일단 요거 칼 교체합시다. 요만 칼은 잠깐 여기다 둡시다. 자, 시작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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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안 배워요. 짠, 짠. 진짜, 진짜. 한 번, 한 번. 어, 그래서 앞치마 내려가네요. 그래서 이 앞치마 써야 돼요. 세 번 씩 잘라주세요.
하나 다 넣을게요.
응?
하나 다 넣을 거야?
응. 여기 이렇게 꼭 찼습니다. 한 번 더 해야 돼요. 탑, 탑, 쭉. 네, 됐습니다. 자, 이거 넣으면 돼요? 네, 다시 찾아올 거예요. 네. 넣으면 돼요?
네.
자, 여기에 일단 조금씩 넣어보겠습니다. 조금 조금씩 넣어보겠습니다. 짠. 뭐야? 오, 튀다, 튄다. 한번, 한 번 컷 해봅시다. 한 번 컷. 한 번 컷. 자. 어, 잘 먹어도 돼요?
아니요.
쭉 먹어봅니다. 네, 그동안 저희는 베이킹한 게 얼마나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의 다 했어? 여기, 여기? 음, 타고 있거든요? 이거 얼마나 되는지 네. 딱 한 가지. 후추가 어딘지 일단 이거 포장된 걸 일단 확인해 봅시다. 갑니다. 슝, 딸칵. 네, 저, 어, 후추 잘 됐네요. 잘 되고 있습니다. 더 넣어봅시다. 슝. 네, 누를게요. 저 문이 열립니다. 안 되는 거 주세요. 크림이 좀 먹어야겠다. 이거 안 깨졌다. 어, 안 깨졌어. 어, 안 깨지는 게 생각인데. 자, 일단 요를 뜯어봅시다. 자.
안 나오는데? 안 나오잖아.
응? 네, 자,
승원아, 그럼 엄마가 나오잖아. 엄마 나와주고.
짠.